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이렇게 하는 거란다. 학생 라이야. 여기까지 와봤다 하는 친구 있나요? 저 이제 초록색 구간 갑니다. 악마 라이라고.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점프. 아우! 안녕. 난 라이 천사예요. 영상 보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줄 거죠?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이 라이를 응원한 댓글 라이스 초이스는 바로바로바로 이 친구입니다. 와, 보라의 일상 친구! 라이랑 로블록스 친추돼 있다고 다음에 같이 하자고 적어두는데요. 꼭 다음에 같이 해요. 오늘은 요즘 가장 핫한 로블록스 잼못타, 잼민이는 못 깨는 타워를 라이 천사와 악마 라이가 대결을 해볼 거예요. 우리는 자매인데요. 제가 언니거든요. 제가 악마 동생보다 얼마나 잘하는지 보여드릴게요. 물론 두두두두두 엄청 잘한답니다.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짠! 이게 바로 제 예쁜 캐릭터입니다. 이렇게 날개도 달고 있어요. <laughs> 자, 제가 진짜 잘하거든요. 아, 천사긴 하지만 솔직해야 되는 건 솔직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천사인데 왜 여동생은 악마냐고요? 어, 우리 친구들은 혹시 언니나 오빠나 혹시 동생 있나요? 저는 언니의 입장에서 얘기를 하자면 솔직히 언니들이 많은 걸 동생을 위해서 이해를 해주잖아요. 그래서 제가 천사예요. 사실은 잼못타 너무 좋아해가지고 아주 쉬워요. 벌써 여기까지 왔죠? 일 분 만에 여기까지 온 거 실화? 음, 썸네일 하나 찍고 갈까요? 당신은 잼민입니까? 여기서 대답하면 바보죠. 맞아요. 여기 비밀 통로가 있어요. 사실은 여기로 바로 올라가는 계단도 있거든요. 이야. 어, 방금 친구, 어, 저 친구도 실패하네요. 좀 비켜주겠니? <laughs> 왜 안 돼? 난 날개가 있는데! 어, 나도 모르게 악마가 튀어나올 뻔. 그냥 저쪽으로 갈게요. 저 비밀 통로로 가면 약간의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지만 이렇게 자꾸 안 올라가면은 열받을 수가 있어서 내 안에 흑룡이 깨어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혹시 언니나 오빠가 있다면 너무 행복하지 않나요? 언니랑 오빠가 다 양보해주고 맨날 먹을 것도 양보하고 맨날 맛있는 것도 사주고 그럴 거 아니에요. 아니라고요? <laughs> 사실 저도 여동생하고 좀 많이 싸워요. 어, 전 천사라 진짜 화 안 내긴 하는데 여동생이 악마라 그런지 자꾸 화딱지나게 하, 하더라고요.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이게 두두라는 단어가 알고 보니까 우리 백앤아님들이 만든 단어더라고요. 이 엽사다리 타는 걸. 야호. 라이 라이 더 라이야. 우리 라이 친구는 이거 두두두두 못해가지고 저번에 잼못타 포기했는데 어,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죠? 그것처럼 천사 라이도 날개가 있지만 두두두두해서 떨어질 때도 있다. 저는 사실은 여동생이 맨날 제 옷을 몰래 입어서 완전 열받을 때가 많거든요. 숨겨놔도 어떻게 그렇게 잘 찾는지 모르겠어요. 자, 금방 왔죠? 이렇게 하는 거랑 다 학생 라이야. 천사 라이랑 학생 라이는 딴 사람들이에요. 알죠? 자, 여기도 아주 쉽게 가볼게요. 어, 계단이 이렇게 쥐똥만 하다고 해서 어려울 필요 없어요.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자, 킬파트가 좀 많긴 하지만 어, 마치 천국처럼 이렇게 하얗게 만들어놔서 속으면 안 돼요. 닿는 순간 지옥행. 어, 아까 얘기를 이어서 하자면 여동생이 진짜 여동생이 진짜 그 제 옷을 몰래 입어요. 제가 지그지그랑 에이블리에서 옷 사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근데 맨날 저 서랍 맨 안쪽에다 넣어놓는데 그걸 어떻게 알고 자기가 입고 자꾸 학교를 가는 거예요. 너무 화나가지고, 너무 화나니까 나는 입지 마라 경고를 했죠. 근데 흰색깔 니트, 저 천사니까 하얀색 좋아하거든요. 근데 흰색깔 니트를 샀는데 거기에 그 틴트를 다 묻혀온 거예요. 입고 벗을 때 묻었나 봐요. 좀 이따가 악마 라이도 나올 테니까 걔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왜 그랬냐고. 내가 막 뭐라고 하니까 언니니까 이해하라고 막 이러더라고요. 진짜 얼탱이 없어가지고. 나는 솔직히 컴퓨터도 집에 한 대가 있으니까 걔랑 돌아가면서 해야 되잖아요. 근데 내가 언니니까 내가 먼저 해야 되는 게 맞잖아요. 근데 걔는 맨날 왜 언니만 하냐고. 맨날 그래요. 자, 여기선 when oh when when. 사실 저는 동생보다 로블록스 잘하니까 제가 이렇게 알려주거든요. 근데 걔는 막 고맙다고도 안 해요, 나한테. 자, 우리 도라이 학생하고는 완전 다르죠. 저는 날개 있어서 이런 거 하나도 안 무서워요. 그냥 사실 날개로 날아가지고 맨 꼭대기까지 올라갈 수 있는데 이렇게 그냥 올라가는 거예요. 친구들은 언니나 오빠나 동생이 있어서 좋은 점 있어요? 내가 너무 내 동생 욕만 한 것 같아서. 어, 나는 그래도 여동생 있으니까 옷 가지고 많이 싸워도 또 저도 걔 옷 몰래 입긴 하거든요. <laughs> 자, 썸네일 한번 찍고 갈게요. 제가 날개를 되게 가졌잖아요, 천사니까. 그러니까 이 분홍색 구간보다는 이렇게 하늘색 구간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긴 해요. 여기는 헬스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런닝머신이거든요. 이렇게 앞으로 그냥 가려고 하면 안 가져요. 여기선 피를 다 채운 상태에서 점프! 점프! 아야! 점프! 아야! 아우 아프다. 아우! 이 킬파트 좀 아프네요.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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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안 채운 상태에서 여기까지 왔다고 신나가지고 달려가다가는 그냥 바로 또 저기 분홍색 구간에서 눈을 뜨게 될 거예요. 자, 방금 좀 피가 깎여서 피 좀 채울게요. 어, 때마침 또 친구 지나가네요. 저 친구도 약간 고수의 스멜이 느껴지네요. 아, 저기 일단 돌아가는 데까지 가면은 나머지는 좀 쉬운 것 같은데? 나머지 그냥 엘리베이터 같거든요. 저렇게 점프해서 올라가는 거구나. 이렇게 앞에 가이드 해준 친구 너무너무 고마워요. 저도 저대로 가볼게요. 나는 외동이다 하는 친구도 있나요? 외동은 뭐가 좋아요? 부모님이 나만 예뻐하니까? 그것도 중요하겠다. 어, 뭐야. 다리가 없네? 여기서부터 날아야 하나? 아, 응, 페이크였죠. 투명 다리가 있답니다. 오, 여기까지 왔네. 멜로우님 보면은 멜로우님이 맨날 떨어져도 괜찮아 하시잖아요. 그리고 저도 그 뮤비 봤거든요. 그래서 떨어져도 괜찮다는 마음으로 천천히 하면 여러분도 저처럼 이렇게 잘할 수 있어요. 천국으로 가는 길 같지만 한쪽은 지옥, 한쪽은 천국입니다. 어느 쪽일까요? 아, 오른쪽이네요. 아, 뭐야? 이게? 이거 혹시 킬파트야? 헐. 지옥으로 가는 천국 킬파트네? 친구 어서 가요. 다들 무서우니까 <laughs> 나보러 먼저 가래. 아우. 자, 저런 분들이 이제 고수. 잼못타 한 천 번 해본 사람들. 알았어요. 친구 나 먼저 갈게요. 아야. 아우 아프다 아프다. 아우 날개가 너무 커서 자꾸 킬파트에 닿네요. 떼버리던가 해야지. 아우 차차차. 자, 여기까지 왔습니다. 어, 사다리 탈게요. 여기까지 와봤다 하는 친구 있나요? 여기까지 와봤다 하는 친구는 댓글 남겨주세요. 저 이제 초록색 구간 갑니다. 아이짜, 호이짜. 피 안 채워도 되나? 어우, 킬파트 아프다. 멜로우님 노래처럼 떨어져도 괜찮아 하는 느낌으로 가야 떨어져도 열받지가 않죠. 뭐든 내려놓으라는 말. 고개는 익을수록 벼, 고개를 숙인다. 아시죠? 변지 보린지. 어쨌든 보리도 맛있고 벼도 맛있잖아요. 와, 킬파트 막 늘어나네. 자, 이제 초록 구간이 눈앞입니다, 여러분. 와, 진짜 많이 올라왔죠. 어, 고소공포증. 고소공포증 있는 친구들 있나요? 저는 고소공포증 있어서 높은 데 올라오면 막 다리가 후들거리고 식은땀이 나요. 천산대도. 그래서 잘 못 날아요. 와, 잼못타 진짜 제작자님 대단하시다. 이거 만드는데도 시간 걸렸을 것 같아. 다음번에는 하드 모드 해볼까봐요. 너무 쉽다. 어, 근데 초록색 구간은 처음 오는데 이거 어떻게 올라가야 되죠? 아이, 아!
괜찮아요. 날개가 있어서 <laughs> 이 정도에서 떨어졌으니까 다시 도전해볼게요. 빠르게. 요 구간은 앞을 보면서 뛰어야 돼요. 안 그러면은 아래로 떨어집니다. 오, 아슬아슬. 자, 점프! <laughs> 맞아요. 저 오늘 여기까지만 하려고 했거든요. 야호! 오늘 초록색 초입 구간까지 갔는데 어떠셨나요? 천사 라이가 잘했다면 천사 라이가 잘했다고 댓글 남겨주세요. 다음은 악마 라이 보시죠! 친구들 안녕. 예쁘지? 그래, 내가 악마 라이라고. 어, 저 위에까지 오늘 가보려고 하는데 우리 언니가 뭐 초록색 구간까지 갔다며? 내가 훨씬 더 잘해줄 테니까 기대하도록 해. 알았어? 자, 가보자고. 날 밟고 가라고? 더! 그러면은 더 밟지. 더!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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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난 밟으라면은 밟거든? 어, 솔직히 말해서 아까 천사인 우리 언니가 무슨 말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언니 성격 진짜 안 좋아. 뭔지 알지? 원래 동생들이 아, 얘기하다가 떨어졌잖아. 원래 집중하면 훨씬 잘하거든, 얘들아. 그리고 내가 우리 언니보다 예쁘지. 솔직히 인정 안 인정? 인정하면 댓글 달아. 아니, 학생 라이 보니까 이거 되게 못하더라고. 두두두두. 우리 언니는 한 번에 성공했더라? 아, 나 왜 안 되냐? 내가 언니보다 잘하는데? 그치, 이렇게. 벽 보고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언니는 두두두두 하니까 난 뚜두두두 해야지. 뚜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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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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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du두두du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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로블록스를 좀 자존심 상하긴 하는데 언니 때문에 처음 하게 됐거든? 언니가 자꾸 자기 로블록스 고수라고 하는 거 보라고 막 와서 보라고 귀찮게 시리. 그러다가 나도 로블록스를 하게 됐는데 생각보다 재밌더라고. 이건 외노 웬웬. 이거는 백앤아님들 하는 거 보면서 나도 외웠어. 얼마 전에 흔한 남매 분들도 깨셨더라고? 내 목표는 오늘 언니보다 높게 가는 거야. 올라가 올라가. 어, 뭐지? 어느 쪽이지? 이쪽인가? 투명한 게 떨어지는 거 아닌가? 아, 어떡하지? 어느 쪽으로 갈까요? 친구가 먼저 건너가는 쪽으로 따라가면 되지. 역시 난 머리가 좋아. 우리 친구들은 로블록스 언제부터 했어? 나는 나이로 따지면 괜찮아, 여기까지 금방 오니까. 난 나이로 따지면 한 여덟 살부터 한 것 같은데. 솔직히 말해서 오늘 나랑 언니랑 하는 거 보고 누가 더 잘한 것 같은지 화가 난다. 화가 난다. 화가 난다. 화가 난다. 후, 재도전. 언니랑 나중에서 누가 더 잘한 것 같은지 댓글 달아줘. 알았지? 솔직히 말해서 언니보단 내가 좀 센스 있게 잘하지 않아? 언니는 너무 천천히 하잖아. 나는 속도감 있게 하니까 떨어질 때도 있지만 또 금방 이렇게 올라오잖아. 어우, 이거 왜 이렇게 긴장되니? 좋았어. 얘들아 봤지? 왔다 왔다고. 나도 언니가 온 데까지 왔다고. 오예 오예 오예. 어때 얘들아? 솔직히 말해서 천사 라이보다 악마 라이가 좋다 안 좋다? 천사 라이가 좋다 일 번, 악마 라이가 좋다 이 번을 적어줘. 나는 오늘 저 빙글빙글 돌아가는 발판 밟고 초록색 구간 넘어서 저 위에 시꺼먼 구간까지 갈 거야. 잼못타에서 가장 높은 구간이 검은색인가? 잼못타 마지막까지 간 친구들은 댓글 꼭 남겨줘야 된다. 솔직히 말해서 학생 도라이는 걘 진짜 너무 못하는 것 같아. 인간적으로. 어떻게 두두두두를 그렇게 못하지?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 친구들은 여 위에 링크 한번 보고 와봐. 천사랑 악마 라이 말고 그냥 학생 라이가 하는 거 있거든? 그거 보면 답답해 죽음. <laughs> 두두두두 못, 못하더라고. 한, 한 시간을 못하고 있던데? 근데 진짜 구독자 친구들이 착하더라고. 우리 천사 라이처럼. 옆에서 막 응원해주고 하니까 라이가 그래도 힘을 좀 내는 것 같더라고. 어, 빙글빙글. 빙글빙글 저렇게 돌아가는 거 보면 회전초밥이 먹고 싶어. 뭐야, 쟤네 여기 어떻게 건너가? 아무것도 없네? 아, 역시 투명. 잼못타는 페이크가 되게 많다. 거의 다 왔어. 언니가 저기까지 간 거잖아. 언니가 하는 건 나도 다 할 수 있어. 난 솔직히 말해서 언니 있어 나는 별로거든? <laughs> 솔직히 나는 언니가 입었던 옷 맨날 물려 입어야 되잖아. 나도 새 옷 입고 싶은데 언니는 맨날 새 옷 사고. 와우! 아우!
뭐야? 아, 정말. 언니나 오빠 있는 친구들 솔직하게 말해봐. 솔직히 맞지? 내 말 맞지? 맨날 언니 오빠가 입던 옷 물려 입어야 되잖아. 그래서 나는 요번에 이제 곧 일월 오잖아. 난 그러면은 용돈 받아가지고 옷 살 거야. 나도 내 옷 있으면은 언니 옷 몰래 안 뺏어 입지. 맨날 지만 새 옷 입으니까 내가 열받으니까 뺏어 입는 거지. 그지? 아, 물론 언니가 뭐 있어서 좋은 점도 있긴 있어. 아마도? 내가 언니였으면은 근데 우리 언니보다 훨씬 동생한테 잘해줬을 듯? 점프. 와. 아우! 두두, 두두두 또 왔네. 이제 쉽게 들러붙쥬? 안 되네. 다시 다시 집중해서 벽 보고 점프한 다음에 아, 저 벽 보고 점프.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솔직히 이건 우리 언니보다 내가 진짜 빠른 듯. 아, 쉽지 않은걸? 아, 우리 언니가 간 데까진 가야 되는데 왜 이렇게 떨어지는 거냐고. 아, 난 검은색이 좋은데 검은색 구간까지 언제 가냐고. 아우! 에라이 모르겠다. 점프! 자, 친구들, 오늘 이렇게 솔직히 말하면 하다가 열받아가지고 도저히 못하겠어가지고 밑으로 내려왔는데, 우리 친구들이 오늘 천사와 악마의 잼못타 보고 천사라이의 잼못타가 잘했는지 악마라이의 잼못타가 잘했는지 댓글로 남겨줘. 나 투표해 나. 알았지?